근데 그때가 기회예요. 그때가 기회라고요. 그때에 하나님 앞에 진심을 보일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아멘.
아, 하나님, 나 이 뜻이 아닌가 봐. 문 닫아버리자. 는 기회를 못 찾는 거예요. 불가능하게 될 때까지. 아멘.
아멘.
저는 불가능하게 되는 데까지 갔을 것 같아요? 못 갔을 것 같아요?
갔을 것 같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외치면은, 아, 저렇게 외치는 거 보니까 가봤나 보다.
네.
아, 이렇게 좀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네.
저는 생명을 버리려고 그랬거든요. 죽어버리려고 그랬거든요. 생명을 포기하려고 그랬거든요. 네? 그러니까 마지막 때 내가 하나님한테 이랬어요. 하나님, 하나님 죽어야, 내가 죽어야 하나님 내 마음을 알아요? 아, 그랬다니까요. 하나님 앞에 삿대질을 하면서 하나님 복 주시는 하나님인데 왜 이렇게 어렵게 해요? 왜 이렇게 힘들게 해요? 왜 이렇게 나한테는 게 없어요? 왜 내가 이유 없이 핍박을 받아야 돼요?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니까는 하나님 앞에 나중에 삿대질을 하면서 하나님 내려와 보세요. 하나님 복 주시는 하나님 아니에요? 그때까지는 복 많이 주셨으니까. 근데 어느 날 그 모든 것들을 다 싸그리 다, 다 걷어갈 때에 왜 그러세요 도대체? 이러면서 그 하나님이 계시다면 하나님 난 이제 더 살고 싶, 내가 하나님 믿은 거 정말 잘못 믿은 거예요. 이렇게 내가 힘들고 어렵고, 에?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내가 하나님 믿었어요? 하나님 복 주시는 하나님 아니에요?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 아니에요? 근데 왜 이렇게 고난을 줘요? 그 고난을 견디지를 못해서 하나님을 삿대질을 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한테 공갈 협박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죽어야 알아요? 죽어야 나타나겠어요? 이렇게까지 그냥 막 죽으려고 막 하는 그런 찰나예요. 목숨까지도 포기하려고 하는 그런 찰나예요. 근데 하나님이 오셨을까 안 오셨을까요?
오셨어요.
성령이 임하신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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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이 임하셨는데 막 능력 줬겠어요? 예? 막 권세 줬겠어요? 아니. 그렇게 죽으려고 그냥 분노하고 억울하다고 막 소리를 지르고 왜 나만 당하는 이렇게 고난을, 고난을 주느냐고, 내가 뭐 때문에 고난을 받느냐고 막 하던, 예? 그렇게 막 짜증을 내고 분노를 내고 억울하다고 막 소리를 지르고 하는, 없어졌어. 환경은 하나도 바뀌어지지 않았는데
아멘. 아멘.
그냥 성령이 오시니까 제 마음에 그렇게 막 요란스럽게 막 그냥 난리를 치는 그거를 그냥 고요하게 하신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고 보니까 뭐예요? 와, 내 속에 있었던 모든 마음들, 내 속에 있었던 모든 생각들이 주님이, 주님의 것이 아니었다. 성령이 오시면 예수의 것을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아멘.
그는 화평이시잖아요.
아멘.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도 거기에 뭐가 있다고요? 평강이 있는 거예요. 환경이 달라지지 아니하여도 죽을 지경이라도 뭘 주신다고요? 성령은 평강을 주셔.
아멘.
그래서 어떻게 해요? 원시하게 만들어요. 멀리 보게 만들어요. 당장 눈앞에 있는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눈앞에 있는 것은 지금 전부 다 가로막혀서 아무것도 되지 않지만 그걸 뛰어넘을 수 있어서 멀리 볼 수 있어야 된다.
아멘.
아멘이세요?
아멘.
자, 여러분들의 기도가 다 잔, 간절하겠지만 벼랑 끝에, 끝에서의 기도는 그 부르짖음이 다릅니다.
아멘.
그러면 한 예를 들으면 벼랑 끝, 땅 끝, 이 땅 끝에 누가 있었느냐 하면 다윗이. 다윗이 그런 기도를 하는 거예요. 시편 육십일 편을 한번 보세요. 시편 육십일 편 삼십 분까지 해요? 네? 삼십, 여덟 시 삼십 분까지 해요? 네. 그럼 일 분 남았어요. 시편 육십일 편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육십일 편 일 절서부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이건 지금 다윗이 고백하는 기도지요.
아멘.
그럼 다윗이 지금, 지금 뭐라고 그랬어요? 내 마음이 약하여질 때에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하니까 땅 끝은 이런 장소적으로 이동하면서 이 우주, 우주 공간의 끝을 가서 보는 것이 아니라 이, 이 한국 땅이면 땅 끝이 어디예요? 해남, 전라도 해남. 거기 가야지만 땅 끝이 아니라 내 마음이 약해졌을 때, 아멘.
아멘.
내 마음이 짓눌려져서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아멘.
아멘.
일어설 기운조차도 없어.
그렇게 너무 허무하게 그러한 상태가 되었을 때 땅끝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장소적인 의미가 아니겠죠.
아멘.
다윗은 이 시에서 땅끝을 밝히고 있잖아요. 당시 다윗의 표현한 땅끝은, 땅끝이라는 것은 마음이 약해질 때, 마음이 눌릴 때, 마음이 짓눌려서 죽게 된 지경일 때, 속상해 죽겠다라는 말을 잘 하시죠? 여러분들 속상해 죽겠다라는 말을 잘 하시죠?
네.
그냥 조금인 것도 습관적으로 속상해 죽겠다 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것을 진짜 더 소생할 수 없는 지경에 가는 사람도 있겠죠.
아멘.
그러면 여러분들은 한 번도 내 마음이 눌려서 속상해서 내가 일어설 수도 없고 아무 무기력하게 돼 있고 이런 상태를 여러분들이 경험해 보셨나요? 이 마음이 눌릴 때를 가리켜서 사도 바울은 마귀에게 눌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가 우리의 마음을 누르면 누르면 뭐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 상태까지 밟아버리는 거예요. 무기력증에 걸려요. 무력증에 걸린다 이 말이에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마음이 약해질 때 죽을 지경에 이르렀을 때에 피할 곳을 찾지 못하였다 이 말이에요. 오직 자기가 피할 곳을 찾는 것, 피난처를 찾고 요새를 찾고 그 찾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품이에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삶 속에서 죽을 지경이 되었을 때는 어디 찾으라고?
하나님의
하나님.
주님 품 아닌 피난처 찾으라고.
아멘.
아멘.
요새를 찾으라고. 여러분들 이렇게 마음이 눌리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마음에 눌릴 때를 땅끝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자, 한번 따라해보세요. 땅끝에 가보셨나요? 땅끝에 이르렀나요? 아무 소망이 없어요. 다윗이 이런 지경일 때가 어느 때라고 생각하세요? 사울한테 쫓길 때가 아니에요. 자식이 압살롬이 일어나서, 예? 압살롬이 일어나서 반역을 일으켜요. 어떻게 할 거예요, 자식을? 여러분들 앞에 자식이 일어나서 왕의 자식인 압살롬이 일어나서 그 왕권을 빼앗으려고 일어났어요. 아비로서 어떻게 할 거냐고. 예? 그러니까 도망가잖아요, 다윗이. 거기다가 또 뭐야? 아히도벨까지 신을 아주 충신, 충신까지도 합세했어요. 아무도 믿을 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도망가는 길밖에는 없다 이 말이에요. 왕이 비참한 거예요. 자, 이런 지경에 놓였을 때에 그는 더 이상 도망갈 수 없는 그런 지경에 놓였을 때에 자신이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요. 자신, 자식을 죽일 수도 없고.
다윗은 압살롬을 죽였어요? 안 죽였어요? 안 죽였어요. 도망갔어요. 근데 하나님은요, 그는 금발을 하고 금발을 하고 아주 용모가 준수해요. 말을 타고 막 공격하고 아비를 공격하러 가는데, 에? 나뭇가지에 턱 걸려가지고 그때에 아비, 어, 우리 한국에서는 이 조선 왕조를 봤을 때 아비도 자식을 죽여요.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 다윗이 그렇게 도망가는 그때가 어떠냐면 땅끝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러한 상황에 내가 이렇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이렇게 할 수도 없고 저렇게 할 수도 없고 원수로 갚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그게 풀려지지도 않고 했을 때 오직 오직 뭐예요? 하나님 앞에. 오직 하나님 앞에 한 끈, 실오라기 같은 그 한 끈을 믿는, 어, 붙잡고 그만 의지하는 그 믿음을, 그 믿음이 진실한 믿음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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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넉넉한 것 있는 거 더 부하게 해달라고. 우리 지금 삼십 명이니까 사십 명 되게 해달라고. 이건 간절한 기도가 아니에요. 죽음에서 건져내는 것이, 죽음에 이르렀을 때 간구하는 것이 이게 땅끝의 기도입니다.
아멘.
아멘이십니까?
아멘.
정말로 여러분들 돈 근심하고, 어? 여러분들이 무슨 재물 근심을 하고 이런 것들로 아무리 부르짖고 애를 쓴다 할지라도 오직 생명의 위협을 놓고 기도하는 것 그 외에는 하나님은 아무것도 듣지 아니하십니다. 성경의 증거를 보세요. 최고의 통곡하는 울음소리는 라헬의 통곡이에요. 라헬 통곡을 하나님이 들으셔요. 라헬은 왜 통곡을 해요?
자식이 없어.
다 자식들이 다 죽어가니까. 오직 자식이 경내로 돌아오기를, 다 죽음의 길로 가는 그 자식들 때문에 이 라헬의 통곡이, 여인의 통곡인 라헬의 통곡이 바로 부르짖는 간구의 본이에요. 본.
아멘.
오직 이 라헬의 통곡 소리로 말미암아 예레미야가 예언한 대로 본다면 죽은 자식들이 경내로 돌아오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포로에서 귀환하는, 다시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되는 역사를 일으키는 거예요.
아멘.
땅끝의 기도는 라헬의 통곡이다.
라헬 같은 통곡을 해야 돼요. 그 전에 어때요? 아이를 낳아도 아이를 낳아도 전부 다 다 광야의 자식을 낳아서 사산을 할 수밖에 없어요. 생명이 될 수, 될, 어, 되는 자식을 낳지 못한다. 사대 만에, 사대 만에 경내로 돌아오는 그 자식을 위해서 예, 위로받기를 거절해. 어떤 세상의 위로도 다 거절하고 통곡하는 소리가 그, 소, 그 부르짖는 소리가 땅끝에 이른 자다.
아멘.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떤 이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내 통곡을 해결해 줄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이 라헬같이 오직 자식을 낳는 것 외에는 예? 그 어떤 것도 나를 위로할 것이 없어요.
아멘.
이 통곡에, 이 통곡에 이른 자가 땅끝에 이른 자예요. 이런 자가 뭐 한다고요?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들 어떻게 해서 예수 믿다가 예수의 증인으로 나타나겠어요? 그렇지 않으면 적당히 믿는 사람으로 나타나겠어요?
음.
나는 어찌어찌 하든지 하지 확실하게 예수의 증거자다. 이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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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싫으신가 봐요.
해야 돼.
예?
할 거야.
이 라헬의 통곡 소리가 계시록에 가면은 십이 장에 해산하는 여인의 통곡이에요. 그로 말미암아 철장 권세를 가진 아들을 보게 된다 이 말이에요.
아멘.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예요.
아멘.
그 아들의 철장 권세로 말미암아 모든 원수들을 발등상시키고 예, 평화의 보좌를 이루게 되는 거예요.
아멘.
이게 이스라엘의 회복이요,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요. 어디 회복이라고요? 에덴의 회복이요.
아멘.
아멘.
증인들로 이루어지는 에덴. 에덴은 에드에다가 끝에다가 눈을 붙여요. 법. 법대로 증인. 법대로 증인된 자. 법에서 조금 더 조금 더 어긋나지 아니하는 증인이 되는 그 나라가 에덴이에요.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은 지금 어떻게 Back to the Eden. 에덴의 회복을 이루지 못하면 하나님 나라를 쟁취할 수가 없다 이거예요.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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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이양 믿으려면 이양에 믿고 이양의 시간을 버리고 이양에 여러분들이 헌신봉사하려면 확실한 증거가 됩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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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려면 어떤 어려움이 닥쳐오더라도 다른 해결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해결하지 마시고 그 어려움이 나를 죽을 지경에 몰아넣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창조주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 구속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성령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확실한 증거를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짧은 시간에 해서 예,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상세하게 해야 되는데 무거운 마음만 드린 것 같아요.
예.
아니,
무거운 마음만 드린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닙니까?
아멘.
이제 끝까지 썰렁썰렁 하던 믿음은 그냥 딱 끄덕치우고 사생결단하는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아멘.
아멘.
아, 이왕이면 사생결단을 해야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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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당히 적당히 하여서 주는 그 축복은 뭐만 해요? 입만 달콤하게 하는 거예요.
아멘.
생수의 강으로 흘러내리는, 생수의 강이 흘러내리는 그 축복을 받아야 되죠.
아멘.
아멘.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 보시면 성령을 입는 자, 성령이 오시면 성령을 입은 자는 어떻게 달라져요? 아, 배를 탁 치세요. 배를 탁 치세요. 배에서 생수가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른다.
나리라.
생수가
생명수강이 어디에 흘러요?
배에서.
내 배에 흐르는 거예요.
아멘.
아멘.
바깥에서 가져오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 생명수강이 내 배에서 흐르면 그 생명수강을 따라가면은 생명나무가 있는 에덴이 거기 있다 이 말이에요.
아멘.
아멘.
어디 있어요?
내 안에.
이걸 회복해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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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에덴을 회복하는 복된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